프로그램 미리보기 건강활력 기공운동.
기공운동은 기에 공을 들인다는 뜻으로 몸 안에 흐르는 기, 생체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중국 전통의 자기치유 체계를 이야기합니다. 중국 시민들이 광장이나 넓은 공간에서 사람들이 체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의 역사는 7천 년 전부터 건강 유지와 장수를 위해 유지되었습니다. 기공운동은 신체 움직임이나 호흡운동, 초월명상 등이 종합이 된 체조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몸을 다양하게 움직이며 기를 순환시켜 스트레스 해소나 심폐기능 향상, 심신의 이완과 같은 기공의 효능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뿐만 아니라 아픈 사람들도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운동이며 따라하기 어렵지가 않고 누워서도, 서서도, 걸으면서도, 앉아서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을 비롯한 세계에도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특유의 부드럽고 유연한 동작들로 인한 심신의 이완에 탁월한 작용을 하게 되며 교감신경을 완화시키기 때문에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다스려주게 됩니다. 통증을 완화시키며 면역 기능을 높여주는 강화작용도 이루어지게 되는데 명상의 단계에서 멘탈에 대한 케어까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찬란한 내일을 응원합니다.